우리가 진정으로 행복함을 느끼고 평안함을 느낄 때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찬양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잠깐의 세상의 행복에 끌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평생의 주님 안에서 행복을 만끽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고백하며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부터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
마지막으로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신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교회 중고등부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부장교사 박선희입니다. 어, 새해가 되었지만 코로나십구로 참 얼굴조차 대면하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만날 수밖에 없음에 참 속상하고 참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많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나마 하나님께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음에 우리 함께 감사합시다. 그럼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로 고통을 받고 있는 중에도 저희들을 하나님 은혜로 지켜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럼에도 저희들은 감사에 인색하고 게으름으로 예배를 소홀하게 생각했던 적이 많았음을 고백하오니 저희들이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다음 주부터는 새학기를 맞이하여 새로운 친구들과 새로운 선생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신입생들은 새로운 학교에 가장 어린 새내기로 입학을 합니다. 한편으로는 낯설고 걱정되며 또 한편으로는 설렘으로 기대하고 있는 우리 학생들에게 좋은 믿음의 선생님을 만나게 해주시고 평생 동안 우정을 나눌 수 있는 귀한 친구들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면서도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정서적으로 혼란스러운 청소년기를 보내게 되는 우리 학생들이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자부심을 가지고 당당하게 생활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가 무엇인지 발견하는 귀한 시기를 보낼 수 있는 중고등부 학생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을 제일 귀한 분으로 알고 예배가 얼마나 축복된 시간이고 자리인지를 깨닫게 해주시고 대면 예배로 또는 여의치 못하면 온라인이라도 성실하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학교에서 공부할 때도 지혜 주시고 성실하게 배우고 익혀서 친구들의 본이 되게 하시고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드릴 수 있는 귀한 중고등부 학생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일학교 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교사로 택하여 주셨사오니 교사의 사명을 감당할 때 오직 하나님께 붙들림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맡겨주신 하나님의 귀한 영혼을 사랑으로 품고 최선을 다하는 교사들이 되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옵소서. 또 학생들을 위한 귀한 사명을 감당하고 계시는 박지원 목사님을 영육간의 강건함과 말씀의 특별한 능력 주시고 학생들을 믿음으로 이끌어 가실 때 지치지 않도록 날마다 새로운 힘을 공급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샬롬, 어, 박지원 목사입니다. 오늘은 좀 굉장히 편안하죠? 어, 여러분들과 함께 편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서 오늘 특별히 저희 집에서 이렇게 촬영을 해요. 여러분들 뒤에 보시면은 어, 저희 뭐 책들, 그리고 저희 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뭐 보드게임, 기타 등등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어, 나는 솔직히 일주일 동안 한 번이라도 기도했다 하는 친구 손! 저만 손 들고 있는 거 아니죠? <laughs> 모두 다 기도했으리라 믿습니다. 최근 티비에서 가장 이슈가 되는 것은 바로 학폭이 아닐까 싶어요. 많은 사람들로부터 부러움을 받던 사람들, 특별히 돈이 많고 또 잘생기고 예쁘고 재능도 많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학창시절 저질렀던 학폭으로 인해서 많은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도 한번 저의 학창시절을 떠올려 보았어요. 과연 나는 어떻게 학창시절을 보냈었나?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어, 저는 보기와 다르게 부산에서 초, 중, 고를 나왔어요. 어, 특별히 제가 있던 고, 제가 나온 고등학교는 해운대 고등학교로 어, 정말로 이 거친 부산 앞바다를 바라보면서 정말로 파이팅 넘치게 이렇게 학창시절을 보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난 시간을 돌아보면은 어, 고의로 제가 누군가를 때리거나 괴롭히거나 해코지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눈빛이 사나워 보인다고 한 선배에게 맞았던 <laughs> 기억이 나요. 어, 그런데 혹시라도 제가 실수로 상처 준 친구들이 있다면은 어, 이 자리를 빌어서 정중하게 사과를 드립니다. 어, 사실 때리고 또 괴롭힌 사람들은 기억을 잘 못해요. 학폭에 대한 이야기에서 뻔히 나오는 거죠. 다만 맞고 괴롭힘 당한 사람은 그것을 잊지 않고 평생을 간다라고 합니다. 어, 저도 생각해보면 그런 것 같아요. 어, 아직도 기억나요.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어, 버스를 타고 이렇게 집에 가는데 그 저녁 시간이었어요, 아마. 그때 집에 가는데 이제 하차벨을 누르려고 이렇게 주위를 좀 둘러보았죠. 그런데 한 선배가 어, 자신을 째려보았다라는 이유로 저보고 내리라고 해서 뺨을 맞았던 기억이 있어요. 그 아직도 기억나요. 저보다 덩치가 좀 더 컸고 이렇게 막 까까머리 되게 무섭게 생긴 형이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고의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우리의 실수로 또 어린 마음에 잘 모르기 때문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친구들에게 상처를 주거나 또 감정이 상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은 이제 개학, 입학을 앞두고 어떻게 학교 생활을 해야 될까요? 어, 지난 시간에 잠깐 이야기했던 오병이어 사건을 한번 생각해 보길 바래요. 예수님께서는 아픈 사람들을 고치시고 또 배고픈 사람들을 먹이시고 수많은 사람들, 심지어 죽은 자를 살리기까지 하셨어요. 어, 그러한 것들을 보고 들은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어요. 나에게도 그런 일이 생기지 않을까 싶어서. 오병이어 사건 당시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 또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이렇게 따라 나왔다가 날이 저물어서 이제 시장한 때, 배고픈 때가 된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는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성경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 주시니라.
아멘. 어, 여기서 보면은 불쌍히 여기사라고 나와요. 이것을 영어 성경으로 보게 되면 He had compassion 이라고 나옵니다. 여러분, compassion이라는 것은 우리가 함께 아파하는 것을 이야기해요. 다른 사람의 아픔을 나의 아픔으로 여기고 또 그 아픔 가운데에 내가 기꺼이 동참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주위 사람들의 배고픔, 또한 아픔, 또 어려움들을 나몰라라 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그들에게 찾아가시고 베푸시고 도와주시고 또 먹이기까지 하셨어요. 바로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병 이어의 기적을 베푸셨던 겁니다. 여러분, 아까 했던 질문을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볼게요. 우리가 어떻게 학교 생활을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은 바로 예수님처럼입니다. 여러분들은 학교라는 선교지에 세워진 학생 선교사들입니다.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해야 될 것은 공부, 당연합니다. 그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복음을 아는 자로서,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을 아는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학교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남들과 다르다는 이유로 따돌림을 당하거나 또 괴롭힘을 당하는 친구들이 있다면은 그 친구들에게 먼저 다가가시길 바랍니다. 다가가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친구들을 품어주고 안아줄 수 있고 또 컴패션 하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를 나누어 줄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바로 예수님처럼이요. 어, 그래서 십 년 뒤에, 어, 여러분들이 이 다음에 더 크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뭐 학폭 신고합니다, 학폭 어쩌고저쩌고가 아니라 여러분들을 향한 수많은 미담들이 넘쳐나길 바래요. 누구누구 친구를 칭찬합니다. 누구누구가 학창시절에 저를 이렇게 도와주었어요. 라는 그 이야기의 주인공이 바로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불러다가 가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말씀하셨어요. 바로 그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향하여서 먼저 손을 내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개학, 입학을 하게 되면은 가장 먼저 어려운 친구들, 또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 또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친구들에게 찾아갈 수 있는 그런 혜천기념교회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구처럼요? 바로 예수님처럼요. 모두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샬롬!